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5월 10일인 거고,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장기 입찰 관련된 내용이 이 정도 썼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번 시간에는 뭐 장기 입찰도 중요하고 뭐 여러 가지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는 조금 태양광 시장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그냥 주저리 주저리 써본 뭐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저하고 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어떻게 보면 전 그런 소리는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좀 허심탄회하게 좀 진솔하게 솔직하게 좀 얘기를 해주는 것 같다 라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전화 주셔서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물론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신 분은 저한테 전화를 주실 필요가 없으시겠죠. 근데 그런 영상을 보시고 좀 좋다, 감사하다 라고 해주신 분들만 저한테 전화를 주시니까 어느 정도는 저도 이제 흥미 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하는 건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조금 재밌는? 아니면 제 개인적인 생각? 아니면 조금 뭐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태양광 시장 앞으로의 방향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주저리 주저리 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벌써 27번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시공사의 욕심, 반면 태양광 사업주의 욕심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만 보면 어떤 내용인지 모르시겠죠? 근데 결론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태양광 시공사의 욕심은 지금보다 시공 단가를 낮춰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인 거고, 태양광 사업주의 욕심은 2년 전, 3년 전에 무슨 현물시장 가격이, REC 가격이 한 20만 원 됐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그 핵심적인 이야기를 먼저 조금 그거에 대해서 좀 길게 썰을 한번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봐보면 좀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고, 어떻게 봐보면 한번 듣고 이렇게 좀 흘려도 될 만한 그런 이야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016년부터 2018년 100kW 평균 수익이 약 한 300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 이거 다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현물시장 거래, 그러니까 REC 가격이 그때만 해도 한 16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됐으니까 얼마나 가격이 높습니까? 지금 뭐 장기 계약 해봐야 뭐 두 개 다 합쳐서 상한 가격이 엊그저께 얘기했던 게 뭐 161원이었는데, 이때는 REC 가격만 막 16만 원, 20만 원 했으니까 얼마나 높은 가격이었습니까? 거기에 이제 가중치까지 붙고 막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금액이었던 거죠. 그래서 약 한 300만 원 정도 됐다. REC 가격이 약 20만 원 호가를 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21년 지금 현재 100kW 평균 수익이 약 180만 원밖에 안 됩니다. 반토막보다는 조금 나은데 반토막에 근접하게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요거를 장기 계약이 아니라 현물 시장에다가 거래를 했을 때는 반토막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REC 가격이 2017년 대비 약 4분의 1 수준으로 현물 시장에서는 떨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사업이 힘들다라고 대부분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들의 착각을 한번 봐보면 태양광 사업은 더 이상 수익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고, 조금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조금 안타까운 생각도 드는 거고, 조금 왜 그렇게 생각을 하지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 거고, 아, 저분은 정말 태양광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구나 라고 그냥 배제하고 넘어가는 경우, 무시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들의 착각입니다. 태양광 사업은 더 이상 수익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는 저는 솔직히 우리들의 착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때는 맞고 지금은 다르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금이 아닌 수익률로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사업과 다른 사업과 비교를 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얘기가 어떤 거냐면, 그때는 수익이 아주 많이 나왔다 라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다르다 라고 인정을 해야 된다 라고 보는 거고, 수익금이 아니라 수익률로 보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제 생각인 거고, 태양광 사업과 그때의 태양광 사업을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태양광 사업과 뭐 다른 뭐 주식시장이라든가 비트코인이라든가 뭐 다른 뭐 보험사에서 파는 연금 보험이라든가 이런 거와 비교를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지, 그때 한참 잘 나갔던 그 태양광 시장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하면 당연히 수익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다만 지금도 왜 태양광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때는 맞고 지금은 다르다는 것은 어떤 거냐면, 정부의 모든 정책의 추진은 이러한 현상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뭐 정부에서 좀 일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정부의 뭐 정책에 관해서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러한 현상을, 이러한 단계를 좀 거친다. 이것도 엄청나게 좀 짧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린 건데, 처음에 시작 단계에서는 약간 부추깁니다. 정부에서 계속 아 이게 좋다 좋다라고 이렇게 부추기기 시작을 하죠. 그게 수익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약간 부추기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방관을 합니다. 내비둡니다. 시장 논리에 의해서 그래 너네들 한번 해봐 라고 방관을 하기 시작을 하고, 대유행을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간섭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 다음 네 번째, 사람들이 간섭을 하기 시작하면 무관심으로 변하게 됩니다. 더 이상 뭐 진행을 하지 않다거나 막 이렇게 진행이 되면 선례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2차 산업을 준비하는 게 정부의 정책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예를 들면 약간 태양광하고 비슷한 전기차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전기차 처음에 나왔을 때 뭐 보조금을 뭐 몇천만 원짜리 몇천만 원을 주고 뭐 어떻게 하고 공짜로 뭐 충전도 하게 해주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점점 뭔가의 규제들이 좀 생겨나기 시작하죠. 보조금도 조금 조금씩 줄어들게 하고, 그다음 뭣도 좀 생기고 뭐 그거에 대한 법규도 좀 생겨나면서 뭐 이런 것들이 좀 진행을 하면서 뭐 이런 추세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태양광 시장도 좀 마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그때는 맞고 지금은 다르다는 것을 좀 인정을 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수익금이 아닌 수익률로 계산을 한다. 시공사 입장에서는 새로운 사업의 모멘텀을 계속 발굴해야 합니다. 왜? 본인들이 하는 일이 그거기 때문에. 여하튼 시공사 입장에서는 새로운 사업의 모멘텀을 계속해서 발굴을 해야 되는 거고, 수익률은 8에서 10% 수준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결국에는 시공 단가를 낮출 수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야, 그래도 수익률이 한 8에서 10% 나오는 거 우리나라에 별로 없어, 저게 그나마 나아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뭐 정부가 뭐가 어찌고 저찌고 해서 정부가 좀 문제가 돼가지고 정부가 그렇게 규제를 주기 때문에 뭐 정부가 근다고 해서 뭐 시공사가 잘한 거는 솔직히 막말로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뭐 어찌 됐든 간에 2억 3천만 원, 2억 4천만 원 분양해가지고 어떻게 되든 간에 조금 많이 남겨먹고 하면 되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여하튼 시공사 입장에서는 8에서 10% 정도의 수준으로 계속해서 밀고 나가야 되고, 이게 고착화가 되고 조금은 계속해서 이게 정통적인 태양광 하면 한 8에서 10% 나와 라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계속해서 맞춰줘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방법입니다. 다만 근데 시공사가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정부의 규제가, 정부가 허가만 내준다고 하면 8에서 10%? 아니요, 한 10에서 12%까지 맞춰줄 수 있는 게 시공사 입장입니다. 근데 너무 규제가 심하다 보니까 이게 개발행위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데다 우리가 리스크를 안고 거기에다 떠안고 공사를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회사 자체가 존폐의 위기에 빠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욕심을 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밖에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제 생각으로는 여하튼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키려면 시공사 입장에서도 단가를 좀 낮춰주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인 거고, 세 번째, 태양광 사업은 다른 사업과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2016년도에서 18년도 그때하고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과 비교를 하고 비트코인 시장과 비교를 하며 연금보험 등과 같은 이런 것들과 이제 비교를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건데, 꼭 비교를 하려고 생각하면 요때 시기의 태양광과 지금 현재 시기의 태양광을 비교를 하고 있다 라는 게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당연히 그때는 조금 정부가 추진하는 게 좀 부추긴 것도 있고 방관을 해주는 것도 있고 수익률도 많이 나오게끔 해주는 게 있겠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해야 되니까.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이제 좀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조금 정리가 돼가면서 좀 2차 산업에 대한 좀 그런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건데, 여하튼 요때하고 좀 비교를 하는 거는 좀 다르다. 주식시장과 비교를 해보면 뭐 주식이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주식하고 비트코인, 뭐 연금보험은 저 넣긴 하지만 여하튼 주식하고 비트코인은 전혀 저는 문외한입니다. 아예 알지를 못해요. 이게 어떻게 진행해. 근데 다만 얘네들은 high risk high return 이라는 점은 알고는 있습니다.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100만 원 넣어놓고 뭐 1억 번 사람도 있고 뭐 10억 번 사람도 있고 뭐 그런다고는 하지만 저는 전혀 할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서워요. 근다고 해가지고 뭐 한 100만 원 정도? 지금 100만 원 없겠습니까? 한 100만 원 정도 뭐 넣어가지고 뭐 어느 정도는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주식시장과 비교를 하고 비트코인 시장과 비교를 하고 연금보험과 비교를 하면서 아, 태양광은 얘네들에 비해서 아, 이런 장점이 있구나 라는 수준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시고 인지를 하시고 좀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태양광은 low risk low return 사업이다. 근데 우리가 누가 봐서 이게 low risk low return이냐, low risk high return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태양광은 막말로 불로소득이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 짓거리도 안 해도 그냥 돈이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하는 사람들이 합니다. 이 태양광도. 여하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태양광 시장은 시대의 흐름을 인정하고 지금 현 시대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인가 아닌가의 주안점을 두고 지금이라도 시작할 것인지 과감하게 포기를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지, 2016년도, 17년도, 18년도 그때 시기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해서 그때보다 지금 수익이 더 안 나오니까 나는 안 할래 라고 생각하는 거는 약간은 몽리와 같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태양광 사업을 아직도 하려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태양광 사업은 하는 사람들만 합니다. 희한하게. 그리고 안 하고 처음에 시작을 안 했던 사람들도 하나 두 개 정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게 태양광 사업입니다. 그만큼 어떠한 매력이 있어요. 불로소득이고 꾸준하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뭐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수익을 낸 다음에 화폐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또 그것도 맞춰줘야 되는 거고, 여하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태양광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다 라는 부분들을 좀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태양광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태양광 사업을 하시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있다, 보시고 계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을 해 주십사, 좀 인정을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조금 뭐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 개인적인 생각, 뭐 개인적인 좀 현업에서 일하면서 느꼈던 것을 얘기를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조금은 더 재밌고 좀 양질의 영상, 이런 좀 프레임을 좀 벗어나서 좀 더 다른 영상들을 찍고 싶고 그러긴 한데, 일주일에 영상 2개씩 올리는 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이게 한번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하루 정도는 제가 아예 그냥 빼놓고 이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근다고 해서 제가 이 영상만 찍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금 힘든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애로사항도 있고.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데 좀 다른 어떠한 뭐 조금 다른 변화를 주는 데에는 저도 좀 무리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다르게 바꾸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 이제 거기에 대한 또 연출이라든가 그다음 오디오, 그다음 뭐 카메라 뭐 이런 것들이 다 세팅이 달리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되면 저희 뭐 발전소 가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어디에서 한 것처럼 뭐 모듈이 들어오면 뭐 공사하는 것들도 뭐 쭉 찍어가지고 뭐 이렇게 찍는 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한 50편 정도? 그 정도 찍을 때까지는 여러분하고 이런 식으로 좀 소통을 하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여하튼 오늘도 좀 재밌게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구독자 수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조금 뭐 많이 이렇게 수익도 지금 뭐 창출을 하고 있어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수익을 뭐 어느 정도 수익이 되면 또 딴 데다 기부도 하고 뭐 이럴 예정이니까 광고 나오고 뭐 이런 것들도 좀 기분 좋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하튼 오늘도 남은 하루 뭐 저녁 시간이실 것 같은데 영상을 보시는 시간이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